응, 저기 친구 있네. 빨리. 친구 있어, 여기. <clears throat> 응? 친구 있네. 어? 친구야. 친구야. 왜 무서워? <laughs> 친구가 무섭대, 보리야. 가자. 무섭대, 친구가. 우리 이리 가자. 응? 우리 어디로 가고 싶은데? 가봐. <laughs> 여기. 비가 와서 땅이 축축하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물 있어서 안 돼. 우리 여기 가볼까? 응, 지지, 지지. 안 돼, 안 돼. 가보자. 여기도 있네. 이게 뭐지? 궁금해. 이거 뭐지? 이거 봐. 가볼까? 가보자. 보리야, 이거 봐. 호박나무도 예쁘게 심어놨어, 산에다. 그치? 가보자. 여기도 있고. 가보자. 왜 여기 싫어? 보리 목마를 때 물 마시는 곳이야, 보리야. 이게, 어? 물도 있어. 그치? 물 마셨지, 보리? 가보자. 응? <laughs> 가자. 발, 땅이 찌끄찌끄해. 아이고. 그렇게 좋아. 우리 그네 타러 왔어? <laughs> 좋아.
보리 그네 탈 거야? 보리 여기 그네 탈 거야, 빨리 와. 그네 탈 거야. 여기 앉아. 보리는 그네를 너무 좋아해요. 앉아. 앉아, 보리. 해요. 우리 보리는 그네를 너무 좋아해요. 좋아. 우리 갈까? 비 올까면서니까 우리 가자. 비 온다. 응? 가자. 우리 다음에 많이 놀다 가자. 응? 오늘은 비가 와서 조금만 안고 가자. 비 와서 안 돼, 안 돼. 가자. 비 오잖아. 응? 우리 우산도 없잖아, 보리야. 비 맞고 갈 거야? 우리 다음에 이렇게 보자, 또. 다음에. 응, 조금만 있다 가자. 이제 갈까? 응? 응. 가자. 네.